네, 반갑습니다. 기사친구 조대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필기의 첫 번째 과목인 사무자동화 시스템의 문제 이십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첫 번째 문제는 본강에서 다루지 않았던 에스큐엘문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어, 문제를 쉽게 보기 위해서 어, 에스큐엘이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나는 듣도 보도 못한 문제야 라 해서 뭐 자신감을 잃거나 뭐 포기하거나 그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문제 속에 다 답이 있는 형태가 바로 우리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필기에 어, 문제풀이를 많이 해 보시다 보면 내가 내용면에서 이해를 못하고 있지만 문제는 오히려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의 문제가 많아요. 어, 일 번이 그 대표적인 문제가 되겠죠. 자, 문제의 의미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 어, 맨 처음에 이제 select라는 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영어 단어적 의미가 없는 말들이 세 개가 나오죠. 이건 어떤 고유명사로서의 어떤 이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from이라는 전치사가 나왔어요. 자, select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관식 문제가 아니라 객관식 사지선다형이기 때문에 select와 가장 근접한 말은 삽입이겠느냐, 아니면 추출이겠느냐, 삭제이겠느냐, 변경이겠느냐, 이것만 유추해도 우리가 추출이란 말은 쉽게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에요. 자, 문제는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이 풀어나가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또 문제풀이 강의에서 또 왜 이게 이 번이 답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어, 설명은 지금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그 에스큐엘이라고 하는 것은 음, 우리가 이제 그 컴퓨터에서 어, 어떤 명령을 내릴 때 사용되는 언어다. 어떤 언어냐? 구조적 질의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구조적 질의어란 말은 어, 에스큐엘의 자체가 Structured Query Language로서 어, 많은 데이터베이스 관리 프로그램 중에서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자료들을 손쉽게 어, 삽입도 하고 또 삭제도 하고 변경도 하고 또 추출도 하는 그런 형태의 언어인데, 이 구조적 질의어에는 종류가 크게 세 종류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일 번 문제를 이해하셨다고 해서 어, 제가 앞서 일 번 문제의 답은 어, 이렇게 찾아라 했다고 바로 넘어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어, 이 일 번 문제를 응용해서 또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가 충분히 에스큐엘문에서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문제풀이 강의의 어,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본강에 다루지 않았던 거기 때문에 어, 제 설명을 놓치지 않고 다 들어주셔야 됩니다. 음. 자, 구조적 질의어는 크게 이제 정의어로 나누고요. 자, 정의어가 있고, 그 다음에 조작어가 있어요. 조작어. 자, 조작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어가 있어요. 제어. 어, 우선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하시고, 어, 문제가 이제 쉽게 나온다 그러면 구조적 질의어는 어, 에스큐엘어에 속하는 게 아닌 것은 일 번 정의어, 이 번 조작어, 삼 번 제어 이렇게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은 첫 번째 글자를 따서 정조, 제 이렇게 외워두세요. 일단. 자, 기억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정의어의 종류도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자, create라고 있어요. create.
생성하다, 만들다, 창조하다 이런 뜻이죠. 어, 그 다음에 alter가 있어요. alter. 자, alter라는 명령어는 어, 수정하다, 변경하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drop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drop, drop. 요거는 어, 완전히 어, 그 삭제하다, 뭐 이런 의미고요. 그러니까 alter는 변경, 수정이라는 의미고 drop은 삭제하다는 의미예요. 자, 그 다음에 조작어에는 역시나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그 네 가지 중에서 첫 번째가 select. select, 검색, 추출하다는 의미죠. 자, 그 다음에 insert. insert, insert, 삽입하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delete, delete, 삭제하다. 그 다음에 update. 자, update가 뭐겠어요? 자, 변경하다라는 뜻이겠죠. 자, 이 문제가 삽입, insert, 추출, select, 삭제, delete, 어, 변경, 업데이트에 대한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결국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내용은 어, 구조적 질의어 에스큐엘문에서 조작어에 관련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입시라는 테이블이 있어요. 이렇게 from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테이블이라는 이름이 나와요. 테이블명, 이렇게 테이블 이름. 그 다음에 이 에이치케이와 엔엠이라는 요 두 개는 콤마로 구분하면서 두 개의 필드명이 나와요. 필드명. 필드명이라고 합니다. 어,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 제가 옆에 그림을 하나 그려보죠. 자, 이렇게 테이블의 그림을 그립니다. 테이블이라고 하면 그냥 여러분 단순히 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표. 워드 프로세서나 문서 작성할 때 표 같은 거 많이 만들잖아요. 자, 이 표의 이름을 우리가 어, 입시라고 합니다. 입시. I P S I. 입시. 그러니까 입시라는 이 테이블 표 안에 필드 이름이 어, 첫 번째 필드 이름은 아이디. 자, 두 번째 필드 이름은 뭐 예를 들어서 성명, name, 성명. 세 번째 필드 이름은 에이치케이 이렇게 할게요. 에이치케이. 네 번째 필드 이름은 엔엠, 엔엠. 자, 왜 제가 에이치케이, 엔엠 하는지 아시죠? 여기에 필드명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학생의 아이디, 성명, 에이치케이, 엔엠. 이 에이치케이가 주소가 될 수도 있고 엔엠이 전화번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다음 두 번째 학생의 아이디, 성명, 에이치케이, 엔엠 이렇게 쭉 있겠죠. 이렇게 해서 수백 명의 학생들이 이 테이블 안에 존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중에서 그 중에서 문제에서 select 검색하라는 얘기죠. 입시라는 테이블에서 에이치케이와 엔엠의 필드만 검색하라는 의미니까 이렇게 두 개의 필드만 검색이 되고, 자, 이쪽은 검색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엄청나게 많은 테이블 속에서 특정한 필드를 검색할 때 쓰는 게 select.
추출하는 거. 자, 만약에 이 두, 두 개의 특정한 필드를 어, 제거하라 그러면 delete라는 명령, 요 select 대신에 delete라는 명령을 쓰게 되면 이 두 개의 필드가 삭제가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게 바로 에스큐엘문의 사용 방법이에요. 어, 더 구체적으로 이 모든 것에 대한 설명은 어, 사실 정보처리 기사나 정보처리 산업기사에서는 거의 한 시간짜리 한 강의에서 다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어, 우리 사무자동 산업기사 부분에서는 지금 나오는 정도의 쉽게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설명은 어, 제가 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여기 뒤에 나오는 이제, 이제 어, 정의어에 대한 create, alter, drop 문제도 사무자동화 필기에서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는데 어, 뒷부분의 문제풀이에서 혹시 나오면 그때 한번 설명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어떻게 해결하는지 쉽게 정리가 되셨죠? 잘 정리해 두시고요. 어, 시험에 나오면 꼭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셔야 합니다. 자, 이어서 이 번 문제는 어, 파일 중에서 대표적인 마스터 파일이라는 게 있고요. 이 마스터 파일 내의 변경사항을 일시적으로 저장하고 있는 파일이 있어요. 그 일시적 저장 파일을 우리가 현재 작업 중인 파일이라 해서 transaction 파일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마스터 파일과 transaction 파일을 구분할 수 있으면 돼요. 이 마스터 파일은 원래의 원본 또는 원장에 관련된 파일이다. 어, transaction 파일은 일시적인 성격을 지닌 파일이다. 이렇게 어, 비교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쉽게 예를 들면 여러분이 은행에 가서 계좌를 개설하게 되면 통장이 만들어지죠. 통장. 요즘은 뭐 통장 뭐 인터넷 뱅킹으로 많이 하니까 통장이 필요가 없지만 어, 기본적으로 통장이 만들어져요. 음, 그리고 이제 이 통장에는 여러분들이 입금하고 또 출금하는 내역이 쭉 기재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통장의 끝을 다 쓰지 않는 동안에는 이 통장 안에 있는 음, 모든 내용이 내가 입출력 그 입출력 거래를 했던 그런 내용들이 이제 그 들어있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에이티엠기에 가셔서 어, 에이티엠기에 가셔서 어, 뭐 예를 들어서 현금 십만 원을 내가 출, 출금을 했다. 그러면 십만 원을 통장으로 출금한 게 아니라 카드로나 또는 무카드 거래 뭐 이런 걸로 출력을 했, 출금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에이티엠기에서 조그마한 영수증이 하나 나오죠. 내가 얼마 입금했고 그리고 잔액이 현재 얼마 남았는지. 자, 이 두 개를 비교하게 되면 이 그 에이티엠기에서 뽑은 이 영수증에는 이 통장에서 거래한 내용 중에서 전체가 다 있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현재 내가 사용하는 내용만 이 안에 들어있고 원래의 모든 거래 내역은 통장에 다 있죠. 그럼 이 통장 전체를 우리가 마스터 파일이라고 비교를 한다면 어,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는 이 영수증을 우리가 어, 현재 작업 중인 transaction 파일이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거죠. 자, 얘가 참 좋았죠. 그죠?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어서 삼 번 문제 볼까요? 어, 삼 번 문제는 사무자동화를 자, 통합형으로 추진한다. 자, 통합형 추진을 한다는 것은 전체적인 의미에서 어떤 전사적으로 처리한다. 이렇게 말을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전체 회사를 대상으로 하는 거 맞는 말이고요. 사무관리 제도와 관련이 있어야 된다. 사무관리하는 전체적인 어떤 제도와 관련이 있어야 되겠죠. 어, 기존 시스템과 원만히 융화되어야 한다는 거 다 맞는 말이죠. 뭐 느슨하게 뭐 이렇게 확립한다 이런 말 자체가 틀린 말이에요. 이거는 제가, 어, 문제풀이 강의 이전에 또는 본강에서, 어, 파냄새 나는 문제를 잘 찾아라 이런 말을 많이 해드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삼 번 문제는 아마 파냄새 나는 문제이지 않을까, 자, 그렇게 싶어요. 어, 파냄새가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어, 문제풀이 오리엔테이션 강의도 있고요. 또 본 강의 속에서, 어, 아주 재밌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네요. 자, 사 번 문제는 음, 파일링 시스템의 장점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파일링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게 문서 관리하는 거죠. 문서 관리. 자, 여러, 여러 가지 문서 관리를 손쉽게 하는 형태로 우리가 파일링 시스템이라는데, 이런 문서 관리를 손쉽게 하게 되면 서류 분실이 방지가 되겠죠. 그리고 신속한 검색도 되겠죠. 불필요한 문서를 폐기하는 것도 문서 관리의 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보통신이 용이하다는 것은 거리가 있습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어, 오 번 문제는 이제 블루레이 디스크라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동영상 파일을 많이 다운받아 보신 분들은 화질 좋은 뭐 그 영상 해서 블루레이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옳지 않는 것은 그랬는데 고선명 비디오를, 어, 디지털 데이터에 저장할 수 있다. 맞는 말이고요. 음, 디브이디 디스크에 비해서 훨씬 더 짧은 파장을 갖는 레이저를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디브이디보다 고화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단층 기록면을 갖는 단층 기록면을 갖는 블루레이 디스크는 최대 십 기가바이트, 십 기가바이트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블루레이 관련 그 파일을 다운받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용량이 상당히 커요. 그죠? 그래서 한 이십오 기가바이트 정도라고 해야 맞습니다. 이십오 기가. 자, 이십오 기가 정도의, 어, 데이터를 기록할 수가 있고요. 그 듀얼 레이어라고 합니다. 단층이라고 한다기보다는 한 층에, 어, 두 개를 쓸 수 있는 이제 두, 듀얼 레이어다, 뭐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두 개를 기록할 수 있으면 이십오 기가바이트가 아니라 이제 오십 기가바이트까지 저장할 수가 있겠죠. 뭐 그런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어, 디브이디와 같은 크기인데도 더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음, 디브이디, 씨디하고 똑같이 생겼지만 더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이었고요. 자, 이어서 육 번 문제 보죠. 자, 기업의 외부와 자, 내부, 내부의 비즈니스 또는 데이터 수집, 가공하고 또 관리, 어, 자들에게 필요한, 어, 필요할 때 요구하는 정보를 곧바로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우리가, 어, 엠아이에스라고 하죠. 자, 우리말로 하면 뭡니까? 그렇죠. 경영 정보 시스템이라고 하죠. 경영 정보 시스템. 그죠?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그래서, 어, 기업의 어떤 경영에 관련된 모든, 어, 정보를 관리하고 제공하는 형태의 서비스를 우리가 엠아이에스라고 합니다. 자, 칠 번 문제는 사무자동화가 발전할 수 있는 배경 기술과 관계가 없는 것은, 사무자동화는 어차피 컴퓨터 기술이 들어가야 합니다. 자, 컴퓨터 기술이 들어가야 되니까 컴퓨터는 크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어, 필요로 하니까, 어, 컴퓨터의 하드웨어 기술 그리고 컴퓨터의 소프트웨어 기술이 있죠. 그리고 오늘날 인터넷 없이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으니까 통신 기술이 관련이 되겠죠. 일 번 작업자의 창의적 발전, 창의력 발전이, 어, 관련 사무자동의 기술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자, 팔 번 문제는 자, 뉴미디어, 새로운 매체입니다. 뉴미디어의 발달 과정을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가 뭡니까? 활자를 막 찍어내던 시대에서 그 다음에 뭐, 뭐가 생겼죠? 그러니까 에디슨의 전기가 발명되면서 자, 전파를 보낼 수 있는 시대로 이제 넘어오게 되죠. 자, 이 전파에다가, 어, 기본적으로 이제 뭐, 뭡니까? 영상을, 어, 담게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영상을 담기 시작하다가 영상에 이어서 더 발전해서 오늘날 에스엔에스 시대인 정보통신 미디어 시대까지, 어, 발전을 해온 그런 상태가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 씨디롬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는 것은, 자, 씨디롬이라고 하는 것은 음, 여러분 잘 알고 계시고 오늘날 많이 쓰고 있지는 않지만, 어, 이 씨디롬이라는 게 이제 컴팩트 디스크 속에 read only memory로서, 어, 노래나 어떤 자료를 한번 저장하면, 어, 더 이상 거기 있는 자료를 뭐 지우거나 뭐 다시 뭐 삭제하고 다른 걸 또 복사하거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씨디 자체가 그런 의미니까. 어, 레이저 빔을, 어, 비춰서 반사하는 정도 정보를 잃는다. 맞죠? 광 디스크의 일종이고요. read only 매체이다. 맞습니다. 자, 주기억 장치로 사용되는 것은 뭡니까? 보통 이제 램이라는 게, 어, 주기억 장치로 많이 사용되죠. 그러니까 램의 종류에는 우리가, 어, 정적 램, 그래서 에스램이라는 것도 있고요. 자, 동적 램, 그래서 디램이라는 것도 있어요. 어, 디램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 컴퓨터에 들어있는 메모리가 보통 대부분 다 디램입니다. 자, 에스램은 가격도 비싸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캐시, 캐시 메모리로 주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 캐시 메모리라는 자체가, 어, 씨피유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서 속도를 보완해주는 메모리다. 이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는 세계 최초의 상업용 컴퓨터는 유니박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어, 구체적으로 그 보는 것보다 문제를 통해서 암기를 해 두세요. 어, 실제 뭐 세계 최초의 전자계산기는 뭐냐, 뭐 에니악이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문제 나오면 그때 그때마다 암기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역사 문제가 자주 출제는 안 되기 때문에 한번 나오면 또 비슷한 문제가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문제를 통해서 암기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상업용 컴퓨터는 유니박입니다. 자, 십일 번 문제. 자, 디스크에 저장된 데이터를 접근하여 읽는 데 소요되는 전체 시간을 우리가 액세스 타임이라고 하죠. 어, 디스크에는, 그러니까 디스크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동심원들이 이렇게 존재를 해요. 이렇게 동심원들. 이걸 우리가 이름하여 뭐라 부르냐면 트랙이라고 부르죠. 트랙. 트랙이라 부르고, 또 역시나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 있어요. 이 구역. 이 구역을 우리가 이름하여 뭐라 부르냐면 섹터라고 불러요. 섹터. 그래서 디스크에는 트랙과 섹터가 존재하는데, 어, 컴퓨터의 그 헤드가 이, 이 디스크의 데이터를 읽기 위해서는 헤드가 이렇게 그 디스크 위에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이 디스크가 이렇게 빙 돌아가죠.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돌아가면 헤드가 이렇게 가만히 있지만 헤드는 이렇게 안쪽과 바깥쪽으로는 이동을 합니다. 위치는 가만히 있고, 그러면 안쪽과 바깥쪽으로 막 이동하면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만약에 일 번 트랙에 있을 수도 있고 이 번 트랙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 트랙에 도착하는데, 그러니까 그 트랙을 찾는데, 트랙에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우리가 seek time이라고 해요. Seek time. 자, 그리고 그 원하는 트랙이 이 헤드에 도착을 했으면 이게 이제 좌우로 또 움직이면서, 어, 섹터, 내가 원하는 섹터가 이 섹터에 만약에 데이터가 있다. 그러면 디스크가 돌면서 섹터까지 걸리는 시간을 우리가 보통, 어, 서치 타임이라고도 하고 latency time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어, 트랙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 어, 섹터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 seek time, latency time 이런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거, 그러니까 전체에 걸리는 모든 시간을 합한 걸 우리가 액세스 타임, 접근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문, 문제 속에 역시나 답이 있는 형태니까 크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트랜스퍼 타임 이런 거는 잘 안 쓰는 말인데 그냥 뭐 데이터를 보내는 전송 시간이다, 뭐 이 정도만 봐두시면 되겠죠. 자, 십이 번 문제는요. 어, 사무자동화 단계별 추진의 설명으로 올, 어, 옳지 않은 것은 일 단계에서는 자, 어, 자동화 업무의 효율화를 위해서 컴퓨터 도입으로, 어, 기반을 조성하고요. 이 단계에서는, 어, 기반이 조성됐으면 또 온라인 도입으로, 그러니까 통신의 도입이라는 얘기죠. 어, 사무자동화 추진 조직과 체계 확립을 추진하고요. 어, 추진 조직과 체계.
삼 단계에서는 역시나 근거리 통신망 랜을 도입해서 어, 개별 기기 간의 연계화, 그러니까 기기와 기기, 여러분 사무실 내에 있는 복사기나 팩시밀리를 여러분 컴퓨터랑 각각 연결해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될 거고요. 어, 사 단계에서는 부, 어, 부분별 정보통신망의 구축을 위해 표준화를 추진한다고 되어 있는데, 어, 표준화에 관련된 것은 우리 단계별 추진 내용 속에서는 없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이 단계별 추진에 대응, 대한 것을 우리가 순서대로 적어보라 그러면 이렇게 적는 게 맞죠. 음, 맨 처음에 뭡니까? 분석한다. 분석 단계. 자, 분석 단계가 끝나면, 어, 목표를 세웁니다. 목표. 메모해 두세요. 자, 목표를 세우고 그 다음에 계획을 잡습니다. 계획. 계획을 잡고 그 다음에 운영을 하죠. 운영. 운영을 해서 잘 되나 안 되나 평가를 하는 이런 단계가 보통 이제 기본적인 단계별 추진이에요. 자, 문제가 조금 구체적으로 나오긴 했지만 십이 번 문제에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요 단계별 순서를 기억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어서, 어, 십삼 번 문제 갈까요? 십삼 번 문제. 십삼 번. 네. 십삼 번 문제. 자, 십삼 번 문제는 여기서 이제 엠펙에 대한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어, 엠펙에 대한 얘기를 제가 조금 정리를 좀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엠펙에는 이제 종류가 A, B, C, D 뭐 이렇게 있는데요. A에 관련된 것은 멀티미디어에 관련된 거예요. 멀티미디어. 자, 멀티미디어에 관련된 말이고, 자, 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시스템의 어떤 표준, 시스템 표준에 관련된 말입니다. 시스템 표준. 자, 그 다음에 C는 비디오 표준이에요. 비디오. 영상에 대한 표준이죠. 영상에 대한 표준을 의미하는 거고, 이제 D 같은 경우에는 오디오 표준입니다. 오디오. 오디오 표준. 자, 이거 메모해 두시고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E도 있어요. E. 엠피이지 E. 자, E는 멀티 미들웨어라고 합니다. 멀티 미들웨어. 자, 이런 것들이 역시나 본강에서 다루지 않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를 통해서 요, 요거를 다 외워두셔야 하겠습니다. 어, 자주 출제되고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어, 이렇게 한번 나온 문제가 똑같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멀티미디어 A, 시스템 표준 B, 비디오 표준 C, 그리고 오디오 표준은 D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E라는 게 있는데 멀티미디어웨어라고 기억하시고요. 어, 시험 문제에서도 쉽게 나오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다음 엠피이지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A, B, C, D, E까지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디오니까. 자, 십사 번 문제는 백화점이나 전시장 또는 공항이나 철도역 같은 곳에 설치되어 있고 각종 행사 절차나 상품 정보, 시설물의 이용 방법, 인근 지역에 대한 관광 정보를 제공하는 거. 이거 어, 뭐라고 합니까? 이거 키오스크라고 하죠. 키오스크. 아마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 요즘 그 대학교나 이런 그 회사 같은 데 보면 그 식당에 가면, 구내 식당에 가면 이제, 어, 구내 식당에 그 뭡니까? 그 식권을 살 때, 어, 지폐를 넣거나 또는 카드 결제를 해서 식권이 튀어나오는데, 일반적인 자판기 모양보다 조금 이렇게 날씬한 납작한 형태의 어떤 자판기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런 형태를 우리가 키오스크라고 합니다. 그 앞으로 이제 이 키오스크가 곳곳에 많이 보이게 될 겁니다. 어, 보통 이제 음료수나 캔을 뽑아 먹는 이제 뚱뚱한 자판기는 앞으로 좀 사라, 사라지게 되는 추세가 아마 될 겁니다. 자, 십오 번 문제는, 어, 아, 그룹웨어의 기능과 거리가 먼 것은 그랬는데, 그룹웨어라는 것은 어떤 의사결정과 그리고 이제 정보를 어떤 같이 나눈다는 거, 그리고 업무의 흐름을, 어, 관리하는 기능이죠. 어, 전체적인 것을 어떤 관리한다는 의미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지 편집한다는 작업 기능은 그룹웨어하고는 거리가 멀겠죠. 이 십오 번 문제도 파냄새 나는 문제예요. 딱 보면은 답이 뭐다라는 걸 알 수 있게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십육 번 문제는 사무 자동화 관련, 어, 주변 장치에서 자료를 기억 또는, 어, 저장 장치가 아닌 것은 그랬는데, 자기 디스크와 자기 테이프, 자기, 자기 드림이 아닌 드럼이겠죠. 자기 드럼 장치, 요 세 가지가, 어, 보조 기억 장치의 대표적인 거죠. 어, 문자 판독 장치는 그 자료를 기억하고 저장한다는 의미는 아니죠. 정답은 삼 번이 되, 되겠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우리가 자기 디스크와 자기 테이프와 자기 드럼인데요. 어, 속도 면에서는 자기 드럼이 제일 빨라요. 그 다음에 자기 디스크, 그 다음에 자기 테이프가 속도가 가장 느립니다. 반대로 용량 면에서는 자기 테이프의 용량이 가장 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뭐 디스크, 자기 드럼 이런 순으로 나타나는데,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속도 면에서 드럼이 가장 빠르다. 그리고 용량 면에서는 테이프가 가장, 어, 크다. 아, 이렇게 정도 기억하시면 이와 관련 문제는 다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자, 십오 번 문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디비엠에이가 가지는 기능으로 옳지 않는 것은, 데이터베이스는 우리 앞서 그 정의어, 조작어, 제어에서 제가 정조제를 외우라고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일 번 문제에서 에스큐엘문에도, 어, 에스큐엘문에도 이제 정의 기능, 어, 조작 기능, 제어 기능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게 기본적인 이 데이터베이스 관리라는 것은, 어, 수많은 데이터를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들이 있죠. 그 테이블들을 관리하는 명령어가 에스큐엘 언어에서 정, 정의어, 조작어, 제어가 있듯이, 어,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기능도 정의 기능과 조작 기능, 제어 기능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일 번 문제의 설명을 잘 들었으면, 어, 십칠 번 문제는 그냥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자, 십팔 번 문제. 사무자동화는 컴퓨터에서 대한 전문 지식이 없는 사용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분산 자료 처리 시스템의 특별한 경우라고 말한 사람. 자, 이렇게 사람에 대한 어떤 문제가 어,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와요. 그쵸? 역시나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어, 문제 속에서 그 사람의 의미를 한 번은 기억하신다면 어, 다음에 똑같은 문제가 나왔을 때 맞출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일 번에 이 지스만이라는 사람은 음, 컴퓨터 기술, 뭐 통신 기술, 뭐 시스템 과학, 행동과학, 우리 본강에서 아마 그 배웠을 겁니다. 어, 거기에 관련된 얘기를 한 사람이고요. 어, 햄머 이런 사람은 사무자동화에 관련된 사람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앨리스라는 사람도 유명한 사람이죠. 얘는 사물을 어, 정보의, 어, 정보 흐름의 네트워크로 생각하는 어, 그런 어, 수학적 모델이다라고 주장한 사람이에요. 그죠? 제가 말하는 내용을 조금만 메모를 해보세요. 앨리스가 뭐라고요? 사물을 어떤 정보 흐름의 네트워크로 생각하고 또 수학적 모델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앨리스예요. 그죠? 그러면 정답은 뭐겠어요? 사 번 마르코죠. 마르코. 자, 마르코는 사무자동화는 컴퓨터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는 사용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분산자료 시스템, 어, 처리 시스템의 특별한 경우다라고 말한 사람이 마르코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런 사람들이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어, 우리는 현재 사무자동화가 되어 있는 회사에 근무하고 있지만, 그런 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사무자동화가 도입되기 이전에 그 구세대에서 이런 사무자동화 시대로 넘어올 때 이런 사람들이 많은 연구를 해서 논문을 발표하고 했기 때문에 오늘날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보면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고마움을 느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사무자동화 어, 산업기사를 공부하는 여러분들한테 어, 이런 유명한 사람들 정도는 알아둬라 라는 의미에서 이제 공단 측에서 문제를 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어, 뭐 중요한 문제는 아니지만 어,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 맞출 수 있어야 되니까 제가 설명한 정도로만 기억해 두시고, 이제 다음에 다른 문제 풀 때 또 사람 이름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자, 십구 번 문제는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어, 데이터베이스로부터 검색해서 필요한 분석을 행하고 보기 쉬운 형태로 편집, 출력해주는 시스템에 가장 적합한 것은 의사결정에 대한 얘기를 데이터베이스로부터 검색하고 출력해주는 시스템. 답 다 나왔죠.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이에요. 그 흔히들 이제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어, 선생님, 정말 이 문제 속에 있는 단어가 답으로 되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되는 경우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문제가 의미가 잘 이해가 안 되고 모르겠으면 문제 속에 있는 단어를 그대로 유추해서 답을 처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사무자동화 필기 자체가 그러니까 그렇게 문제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십 번 문제는 디지털 데이터 압축 방식이 아닌 것은 뭐 제이피이지 뭐 잘 아시죠? 그러니까 그림 파일, 사진 파일들이고 엠피이지는 동영상 파일, 전부 다 디지털 데이터 압축 방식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인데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인텔사에서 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텔사에서 개발한 코덱으로서, 어, 보통 이제 디지털로 데이터를 압축해서 여러분한테 동영상을 보여주는 그런 형태의 시스템 맞습니다. 어, 이 번에 이제 미디라고 하는 것은 디지털 데이터라기보다는 단지 이제 뭐, 어, 악기 소리 정도, 악기 소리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단순한 파일이에요. 정답은 이 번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음, 사무자동 산업기사 그 첫 번째 과목, 사무자동 시스템 과목을 거의 삼십 분 가까이 걸쳐서 문제를 풀어봤는데, 어, 제가 말을 좀 천천히 했을 겁니다. 천천히 했을 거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이 배속으로, 어, 돌려서, 어, 빠르게, 어, 청취를 하셔서, 어, 문제풀이를, 어, 빠르게 청취를 하셔서 문제 자체에서 본강에서 다루지 않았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익혀가면서, 어, 본강의와 문제풀이 강의를 항상 병행하셔서 여러분들의 준비를 마-, 마무리를 하셔야만 고득점을 합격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풀이에서 뵙도록 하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사친구 대표 강사 조대호였습니다.